자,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현상입니다. 현재 시간은 3월 1일 오후 4시 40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신성델타테크의 주가가 마이너스 6% 정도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이 종목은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되고 중요하게 기억해야 되는 내용들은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신성델타테크에 대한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할 건데, 자, 먼저 신성델타테크가 지금 주가를 끌어올린 건 당연히 이 초전도체에 대한 내용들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이 3월 4일 날 초전도체에 대한 내용들이 일정이 남아있죠. 오전 8시 10분에 미국의 미네소타주 미니애폴리스에서 열리는 물리학회에서 상온 초전도체 주장물질에 대한 내용들을 발표를 진행을 합니다. 앞전에 AK99와 다른 황을 추가한 새로운 물질이기 때문에 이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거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오늘이 3월 1일이다 보니까 월요일날 장 시작하기 전에 이런 내용들이 판가름 날 것이기 때문에 지금 보유하신 분들은 특히나 월요일날 어떤 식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될지 상당히 중요한 구간들이 됩니다. 그래서 마지노선의 부근대는 이런 가격들 11만 7천원 부근대를 마지노선의 가격대를 잡고 대응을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이번에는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직접 영상을 밝힌다라고 내용들을 발표를 한 만큼 상당히 그 기대감이 작용을 많이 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장 초반에 이런 뉴스의 내용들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앞전에 이 초전도체에 대한 내용들은 노벨상이 거론이 될 만큼 그 기대감을 한껏 받고 있었던 내용이었기 때문에 지금 나는 이런 구간들에 보유를 하고 있고 이번에 상승을 해줄 때 목표가의 끝까지 정말 제대로 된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신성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면 앞전의 물량들을 기반으로 해서 월요일날 최종적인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고 있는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만 따라하면 문제없이 성공 투자 진행할 수 있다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마지노선의 부분과 최종적인 목표가 기억을 하셔서 성공 투자 진행하실 분들만 신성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신성델타테크 주임들을 위해 단기적인 구간, 전체적인 흐름들까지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영상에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는 신성델타테크 주임들하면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3월달 초부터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줄 만한 중요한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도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만한 세 가지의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매달마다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2월에는 엔캠이라는 종목으로 124%의 수익을, 그리고 가온칩스라는 종목으로 107%의 수익, 마지막으로 QRT라는 종목으로 110%의 수익률을 달성을 시켜드렸는데요.
다 지나간 종목들 가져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그때 그 당시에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셨던 분들에게 엔캠, 가온칩스, QRT라는 종목을 문자 발송을 해드렸던 내용을 짧게 보여드리고 바로 최소 2배 이상 급등이 예상되는 역대급의 대박주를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최초로 엔캠이라는 종목은 2월 1일 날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요. 2월 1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제가 15만 6천원대 진입 가능하다 말씀을 드렸었고 그때 시가가 15만 2천원이었기 때문에 충분하게 진입을 할 수가 있었던 가격대였고요. 이렇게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는 사이트에서 문자 전송 내역을 확인을 해보면은 조잡한 이미지나 포토샵이 아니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내용들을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2월 1일 날 9시 20분에 시가에 충분하게 잡을 수 있게 엔캠이라는 종목을 15만 6천원에 발송을 해드렸고 목표 가격은 35만원. 단순하게 가격만 안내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그때 당시에 이 종목을 잡아야 되는 이유들까지, 이 중국산의 배터리가 배제가 되고 리튬염 첨가제 역시 제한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미국의 리튬염의 생산 공정을 소유한 이 엔캠이라는 종목이 큰 수혜를 받을 수가 있다. 강력 홀딩하셔라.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성공적으로 발송을 해드렸고요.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연락번호랑 동일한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죠. 그날 이후에 15만 6천원이었던 종목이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줘서 최고가 35만 8,500원까지 역대급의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같은 날 가온칩스라는 종목도 2월 1일 날 안내를 드렸었고 2월 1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그때 움직임이 상당히 중요한 흐름들을 보여줘서 제가 오후에 종가 부분에 담을 수 있게 57,000원 부근대를 안내를 드렸었는데 전송 내역을 확인을 해보면 조금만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2월 1일 날 3시에 가온칩스라는 종목을 57,000원에 매수 타점을 노려보실 수가 있다. 목표가는 11만 8,000원까지 보시면 된다라고 전달을 해드렸었고 그때 당시에도 가격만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공식 디자인 파트너사이기 때문에 크게 on-device랑 AI 반도체랑 이 두 가지 키워드로 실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업이 한 단계 위쪽으로 퀀텀 점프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 목표가까지 강력 홀딩하셔라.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성공적으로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그날 이후에 57,000원이었던 주식이 최고가 12만 500원까지 실체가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고 아직까지 주가의 흐름은 상당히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죠. 마지막으로 이 QRT라는 종목은 제가 2월 6일 날 발송을 해드렸는데 그때 QRT라는 종목을 제가 진입가 19,000원에 안내를 드렸고요. 그때 가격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이날이 2월 6일인데 그날이 2만원 미만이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충분하게 진입이 가능했었던 가격대였습니다. 자, QRT라는 종목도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2월 6일날 9시 41분에 진입가는 19,000원, 목표가는 4만원까지 보셔라. 국내 유일의 반도체 신뢰성 검증 기업이기 때문에 SK하고 삼성이 협력사이다. 그래서 지금 성능은 좋지만 수율이 낮은 HBM에서 최대 수혜주이기 때문에 강력 홀딩하셔라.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300분에게 성공적으로 발송을 해드렸고요. 그날 이후에 19,000원이었던 종목이 최고가 4만원까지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2월달에 마지막 종목을 110%로 마감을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누적 수익으로 한 330% 정도 가량 되는 것 같은데, 시청자분들 지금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던 종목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각설하고 최소 2배 이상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만한 세 가지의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시는 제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바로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세 가지의 종목의 종목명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진행을 하는 종목도 이렇게 목표가를 도달을 하고 나면 영상에 전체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 그때 다 시간이 지나고 나서 내가 그때 문자 하나를 보낼 걸 후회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시장에 타이밍이 있는 거고 언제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그 종목이 대박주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재료가 살아있는 이 종목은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역대급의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매집이 잘 돼 있는 대박주를 받아보실 분들은 대박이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분들 모두 다 성공 투자 진행하시길 바라겠고요. 만약에 요즘에 내가 매매가 많이 꼬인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사실 이런 종목들은 그날의 이 타이밍에 어떤 타이밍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의미가 있는 종목들이 되기 때문에 제가 선착순 300분에게만 이렇게 안내를 드리는 거고요. 왜냐면 이런 위쪽 구간에서 들어가면 뭐 100% 먹을 것도 50%밖에 못 먹고 그런 식으로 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을 한다라는 점은 어느 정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역대급의 종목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내가 만약에 요즘에 수익률이 저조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대박주를 통해서 성공적인 투자로 마무리를 짓길 바라겠습니다. 시청자분들 모두 다 성공 투자 진행하시길 바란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